안녕하세요, 손교수입니다. 오늘은 한일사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주가 흐름을 보고 많은 분들이 이거 힘 다 빠진 거 아니냐, 다시 예전처럼 못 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저는 오히려 지금 이 구간이 기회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 기준 데이터를 보면 세력의 의도와 판이 점점 선명하게 보이고 있거든요. 오늘 영상에서 왜 제가 이렇게까지 확신을 하는지 하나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 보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주가부터 보시게 되면 한일사료 종가는 장중 변동성 이후 종가 방어에 성공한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주가가 이 하락과 반등을 반복하면서 이 심리가 많이 흔들렸죠. 하지만 오늘 종가는 의미 있는 자리를 지키고 마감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이 세력이 지키고 싶은 가격대를 끝까지 유지했다는 뜻이겠죠. 계속해서 거래량을 보시면 오늘 거래량은 전일 대비 소폭 줄었지만 이 특정 가격대에서 꾸준한 체결이 나왔습니다. 이건 한 번에 이 물량을 쏟아내는 패닉 셀 패턴이 아니라 던지는 물량을 전부 흡수하면서 물량 재편이 이뤄지고 있다는 거죠. 이런 구조는 보통 세력 매집 후반부나 조정 마무리 구간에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세력은 절대 직선으로 그냥 올리지 않습니다. 특히 한일사료처럼 변동성 큰 테마주는 중간중간 눌림목을 강하게 만들어서 이 물량을 털어내는 과정이 필수죠. 왜냐하면 개미 투자자를 지치고 던져야 이 세력이 원하는 만큼의 물량을 싼 값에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겠죠. 보시면 최근 며칠간 하락 흐름이 바로 그 구간이죠. 그리고 오늘 종가 방어는 이 판은 아직 깨지지 않았다는 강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수급도 보시게 되면 최근 오 거래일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 이 개인은 오 거래일 동안 사 일 순매도를 기록했고 단 하루만 이 매수에 나섰습니다. 변동성이 커진 상황에서 불안감이 커져 이 물량을 내놓은 모습이 뚜렷하죠. 반면 외국인은 같은 기간 이 사 일을 순매수로 채우고 단 하루만 매도를 했습니다. 이 개인 던진 물량을 그대로 받아가는 구조가 만들어지고 있는 거겠죠. 계속해서 기간을 보시면 어떻죠? 기간은 한 달 넘게 시장에 전혀 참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건 단기 테마 시세에는 개입하지 않으면서 철저히 관망하는 모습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결국 현재 한일사료의 수급은 이 개인이 빠진 자리를 이 외국인이 채우는 구도이고, 이 구조가 지속되면 세력의 매집이 완성된 시점에서 방향이 강하게 잡힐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 수급 구조가 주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이 개인은 거래지를 팔고 있고 외국인은 그 물량을 꾸준히 받고 있다는 거죠. 기관은 비참한 상태라서 현재 흐름은 사실상 이 개인과 외국인의 싸움 구도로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이런 패턴이 지속되면 이 세력이 방향을 정했을 때 주가를 움직이는 힘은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외국인 쪽으로 집중이 되겠죠. 이건 내일 장에서 외국인이 오늘과 같은 매수 기조를 이어간다면 단기 반등 시그널이 나올 가능성이 많이 높아집니다. 현재 차트를 보면 현재 구간은 단기 하락 채널 하단부에 있습니다. 과거에도 이런 구간에서 반등 시도가 나왔고 반등 폭도 컸습니다. 볼린저 밴드 하단에 터치한 뒤 종가가 그 위에서 마감된 것도 긍정적이고, 현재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알에스아이는 지금 단기 과매도권 근처에서 움직이며 이 반등 시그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이 시가와 첫 삼십 분의 거래량입니다. 만약 시가를 오늘 종가 이상에서 열고 거래량까지 동반된다면 단기 반등으로 이어질 확률이 높아집니다. 반대로 시가가 다시 밀리더라도 오전 장중에 지수를 회복해 주는지가 이 핵심 포인트고, 특히 장 초반에 이 개인이 던진 물량을 외국인이나 기관이 받아낸 흐름이 포착된다면 그건 곧 세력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전에 반등 준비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일 장에서는 단순히 등락폭만 보는 것이 아니라 누가 이 물량을 내놓고 누가 그 물량을 가져가는지를 함께 살펴야 진짜 방향성을 잡을 수 있다는 얘기겠죠. 솔직히 이런 부분 많이 어렵기도 하고 이 본업도 있으셔서 매일 실시간으로 체크하기 어려운 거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대신해서 열심히 분석한 이 자료 문자로 보내드리는 겁니다. 혹시나 아직까지 혼자 하셔서 많이 힘들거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위에 적혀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공칠 칠구육일 제가 알아볼 수 있게 한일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무료로 이 자료 보내드립니다. 진짜 무료인데 문자 주신다고 손해보실 거 절대 없으시니 지금이라도 문자 주셔서 저와 함께 이 행복한 투자만 하시면 되고, 우리 구독자분들 대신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한테 한 번씩 보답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한일사료는 과거에도 비슷한 흐름이 많았습니다. 그 흐름이 뭐냐? 이 단기 급등, 그리고 삼 오일의 하락 조정, 그리고 이 거래량 감소, 이 종가 방어, 반등 시작. 지금이 딱 그 구조와 유사합니다. 이 세력 입장에선 이미 매집이 어느 정도 끝났고 남은 건 심리전과 반등 타이밍 조일 뿐이죠. 이런 구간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바로 버티는 힘입니다. 뉴스가 없다고 해서 이 거래가 줄었다고 해서 판이 끝난 게 아닙니다. 오히려 조용할 때가 진짜 매집 구간입니다. 그래서 내일 장에서도 이 불안 심리를 이용한 겉죽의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그게 판 전체를 바꾸는 게 아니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그리고 주주님들 이런 자리를 놓치지 않으려면 한 가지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지금은 움직임이 없으니까 불안하다가 아니라 움직임이 없으니까 이 기회다라는 관점이 필요하다는 거죠.
이 세력은 절대 시장이 들썩일 때 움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들의 관심이 줄어들고 호가창이 한산해질 때 본격적인 이 매집을 진행하죠. 왜냐하면 이 시기에 경쟁자가 줄어들고 매물을 저렴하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이겠죠. 또 한 가지, 이런 구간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실수가 뭘까요? 바로 성급한 포기입니다. 단기 반등 신호 나오기 직전에 이 물량을 정리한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다음날부터 이 반등이 시작되죠. 이게 세력이 의도적으로 만들어내는 심리 함정이죠. 따라서 내일 장에서는 단순히 주가 등락만 보는 게 아니라 거래량이 어디서 집중되는지, 이 누가 물량을 받아가고 있는지, 종가를 어디서 지키는지 이 세 가지를 같이 체크하셔야 합니다. 만약 내일 장 초반에 시가 부근에서 이 외국인의 매수세가 들어오고 거래량 전일 대비 증가하는 흐름이 나온다면 그건 단순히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위한 시동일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은 움직임이 없으니 지루하다가 아니라 움직임이 없으니 다음 준비할 수 있는 최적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이 관점을 유지한 채로 내일 장을 보셔야 이 세력이 신호를 줄 때 그 흐름에 올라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 기준으로 한일사료의 무너진 흐름이 아니라 이 세력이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내일 장 초반 거래량과 시가 흐름만 잘 보면 단기세 전환 타이밍을 충분히 잡을 수 있는 자리겠죠. 자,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 재료 분석, 그리고 이 차트 분석, 이 수급 분석을 열심히 해서 손해 안 보시도록 많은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도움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위에 적혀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공칠 칠구육일 제가 알아볼 수 있게 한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 자료랑 구독자방 링크도 보내드리니까 앞으로 혼자 하셔서 힘들어하시지 말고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바로 문자 주셔서 저와 함께 머리 아프지 말고 이 행복한 투자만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자그마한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선물이 뭐냐? 바로 황제가 될 수 있는 이 황제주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자료 보시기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황제주는 무엇인가에 대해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궁금해 하셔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하고 이 자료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장은 에이아이 테마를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죠. 이 에이아이 큰 축 아래에서 전력, 그리고 로봇, 그리고 이 반도체 같은 이 세부 산업들이 연쇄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 중심 단위 일 순위는 엔비디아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 포인트가 뭐냐? 많은 분들이 이 엔비디아, 엔비디아 관련주라 해서 떠올린 종목도 이미 네 배에서 다섯 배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그만큼 시장이 관심이 과하게 몰렸다는 뜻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흐름에서 상대적으로 조명을 덜 받았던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에이아이 핵심 인프라, 즉 에이아이 센터 구축과 이 직결이 되지만 그동안의 이 실적 우려, 그리고 기관 매도, 그리고 이 시장 외면 등으로 일 년 넘게 눌림과 이 조정을 받아온 종목이에요. 하지만 바로 오히려 이런 점이 지금 기회일 수 있다는 신호죠. 자, 그럼 이제 선물로 이 가져온 종목자를 한번 같이 보실게요. 자, 보시게 되면 이게 바로 제가 가져온 황제주 종목인데, 제가 보수적으로 이백 퍼센트 상승 예상으로 적어뒀지만 그 이상인 이 삼백 퍼센트, 이 오백 퍼센트까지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예시를 보시게 되면 인벤티지 랩이란 종목인데 어떻죠? 이 앞쪽 구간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왔죠. 그리고 올리면서 이 매집을 진행했고 또 내리면서 매집을 진행했다 보시게 되면 저가 대비해서 세 배죠. 일만 원 바닥대에서 세 배 비싸게 매집을 한 이후에 이렇게 매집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주가를 또 눌렀죠. 그러고 나서 바닥권인 이 만원대를 찍어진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시면 이렇게 상승 탄력을 받고 주가가 무려 약 일곱 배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도 보시게 되면, 자, 보시게 되면 이 셀바스 에이아이, 에이아이라는 종목인데 어떻죠? 인벤티지 랩과 비슷하죠. 앞쪽 구간에서 강하게 매수가 들어와서 이 매집을 했고 또 누르면서 매집을 진행을 했죠. 그리고 하락을 해서 이 바닥권인 오천 원대를 찍어준 이후에 얘도 어떻게 됐을까요? 자, 보시게 되면 얘도 이렇게 이 상승 탄력을 받고 일곱 배인 삼만 오천 원까지 올랐다는 거예요. 보통 이게 매집의 형태이고, 자, 다시 가장 종목 보시게 되면 네, 거래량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내려올 때 이 장파동 구간에서 거래가 터졌다고 해도 솔직히 이 정도 거래량밖에 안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다릅니다. 이 재정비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거래가 완전히 살아나고 있죠. 이 말은 뭐냐?
이 개미 물량을 정리하고 세력 입장에서 다시 올릴 준비가 된 거죠. 쉽게 말해 이 슈팅 나오기 일보 직전이다 이겁니다. 충분히 이 종목 에이아이 관련 테마주로서 정말 황제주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대폭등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자료 받아가셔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종목 자료 받으려면 어떻게 된다? 바로 이 위에 적혀있는 번호 공일공 이일공칠 칠구육일로 제가 알아볼 수 있게 황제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략자료 보내드리니 무료니까 받아가신다 해서 손해보실 거 없잖아요. 그래 지금 바로 문자 주셔서 저와 함께 대응하면서 머리 아프지 말고 이 행복한 투자만 해보자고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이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